진리 에게 잘못 이있 다면 알려 주세요, 잘못 생각 한 것이 있 다면 말해 주세요, 다른 누 구도 아닌 당신 이요, 그 누구의 말이 아닌 당신의 말을요. 잘못 가고 있다면 알려주세요. 알아듣지 못해도 계속 말해 주세요. 다른 누구도 아닌 당신의 말을 어느 누 구의 말이 아닌 사실 을 어둠 속에 어둠 속에 모르 는온 순간 에, 당 신의 말, 당 신의 말을 요.